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얘가 웅인가요?
네, 웅이요.
어머나. 야, 너 너무 반기는 거 아니냐? 원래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나요?
네, 원래 좋아해요.
오, 귀엽다. 에이, 안녕. 오, 오, 그러네요.
짖지도 않아요. 사람 네, 짖지도 않아요.
생각해보니까. 사람들 올 때마다 안 짖는 거예요?
네, 안 짖어요, 안 짖어요. 밖에서 소리 나도 안 짖어요.
와, 네.
웅아?
오, 꼬리 봐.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어이, 너무 귀엽다. 네, 돌렸죠? 네, 돌려요. 어, <laughs> 어떡하죠? 제가 데려가고 싶은데. 너 일로 와봐. 너 뭐 이래?
웅아, 누나 여기 있잖아. <laughs> 누나 여기 있잖아. 억울하네. <laughs>
발 짱 크네요.
발 진짜 크죠? 그 맞는 신발이 없어요.
아, 개들 신발은 사이즈 별로 안 나오나요?
뭐 호수가 있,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그 호수가 좀 <laughs> 안 맞더라고요.
<laughs> 어떡하니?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어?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거를?
스물일곱 살 심예신이라고 하고요. 웅이 지금 임보한 지는 다섯 달 정도 됐어요. 웅이는 열 살이고요. 남자아이고 중성화가 안 돼 있고 재개발 지역에 이 친구 포함해서 여섯 마리 정도 강아지가 있었대요. 제 생각엔 전에 주인이 재개발 때문에 아예 그냥 거기를 비운 것 같아요. 강아지들을 냅두고.
구조할 당시에 사람 먹는 거 먹어가지고 치석이 되게 많아요.
그걸로 인해서 웅이가 좀 생활하는데 불편한 건 좀 없을까요?
터그놀이들 강아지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빨이 아파서 혹시 안 하는 건가 싶기는 해요.
음,
얼마 전에 그 웅이 스케일링을 해주려고 이제 갔는데 건강검진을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폐 쪽에 뭐가 종양 같은 게 있는 것 같다고 의사쌤이 말씀하셔서 씨티를 찍어봐야 될, 확실히 알 것 같다 해서 씨티를 찍었는데 이상은 없었는데 여기 오른쪽 갈비뼈가 한번 부러졌었대요.
네.
혼자 놀면서 갈비뼈가 부러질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그래서 부러졌다 해도 분명 뭔가 티가 났을 텐데 방치를 해서 이게 그냥 그대로 아물어서 그게 종양처럼 보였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마음이 좀 마, 많이 아팠죠. 강아지를 데려왔으면 좀 책임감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어떻게 사람이 말 못하는 동물들한테 저러나 싶을 정도로 진짜 좀 많이 그랬죠. 유기견 보호대 봉사를 갔다가 이 친구만, 웅이만 소형견이었어요. 다 약간 중형견, 대형견 친구들인데 그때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막 십이 도 막 이렇게 내려갔는데 거기가 그 당시에는 하우스로 좀 돼 있어가지고 사실 야외랑 별로 온도 차이가 많이는 안 났는데 날이 점점 추워지면서 얘도 얼어 죽으면 어떡하지? <laughs> 해서 데려오게 됐어요. 처음에는 겨울 지나기까지만 임보를 좀 하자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어쩌다 보니 여름이 오고 있네요.
음, 웅이는 입양 문의가 조금 들어왔나요?
아직 한 건도 입양 문의가 안 들어왔어요. 아직 한 건도 입양 문의가 없어서 그래서 그냥 제가 데리고 살까. 어느 순간부터 어, 얘가 없으면 너무 막 허전하고 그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입양 문의가 왜 없지? 그럼 내가 그냥 데리고 살까? 그래서 지금 입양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입양 만약 하게 되면 보호소에서는 볼 수 없는, 갈 수 없는 좋은 데도 좀 많이 데려다 주, 데려가고 싶고 좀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 입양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에 입양 문의 들어온다고 하면 보내실 수 있...
네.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슬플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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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다 더 좋은 환경이라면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하루에 뭐 산책 세 번, 네 번씩 시켜주실 수 있고 그런 게 정말 보장이 된다면 그러면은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이렇게 임시보호를 해보니까 좀 어떠세요?
제가 아침잠이 진짜 많은데 웅이를 임시보호하면서 출근하기 전에 삼십 분, 한 시간 일찍 일어나 산책을 시키고 퇴근하고 와서도 산책을 시켜야 되니까 약속을 거의 안 잡게 되는 것 같아요. 모든 일정이 약간 웅이한테 좀 맞춰져서 이렇게 짜지는 것 같아요. 정말 생명에 대한 책임감이 진짜 좀 더 생긴 기분이고요. 떠돌이 강아지들이 이제 중성화가 안 된 채로 아기가 생기잖아요. 그럼 그 아기들을 또 방치하면 그대로 또 죽음으로 이어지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이렇게 웅이처럼 성견이 돼서 구조된 친구한테도 그렇고 임시보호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필요한 문화라고 생각해요.
자, 저, 좋아? 꼬리를 요걸로 한.
우와, 너무 좋겠다. 이건 안 돼. 자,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웅아, 일로 와봐. 어, 이미 앉았는데 어떡하지? 아니, 자동으로 간식 보면 앉아요, 이제. 어, 짖어, 짖어.
오,
처음에 웅이 보호소 갔을 때 웅이가 엄청 짖어서 그 목이 막 쉰 것처럼 막 허스키 같은 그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얘 목소리가 원래 이러냐 하니까 너무 짖어서 쉰 거라고. <laughs> 근데 원래 목소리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손! 손!
오,
손! 손 인정해 주시나요?
오. 아니 근데 짧아가지고 <laughs> 많이 올라오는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손 맞나요?
일단, 일단 하나 먹어. 일단 하나 먹고. 손! 손! 어딨어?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 그만 먹어, 이제. 이거 한번 입혀볼까요?
네. 어머나. 오, 귀엽다.
제가 햄스터를 같이 지금 키우는데 제가 출근을 해, 하고 홈캠을 보니까 그 웅이가 그 햄스터 집을 막 긁고 있는 거예요.